네, 안녕하세요. 사 편입니다. 이날은 승모근 운동을 했던 것 같은데요. 두 가지 궤적으로 저는 shrug를 즐겨합니다. 어깨가 귀로 가까워지는 버티컬 방향으로 하는 승모근 궤적 하나랑 이렇게 조금 숙여서 중보 승모근을 조금 더 타겟하는 두 가지 shrug를 즐겨하는 편입니다. 제가 또 슈-, 어, 승모근 운동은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 예정이라 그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일 편에도 마스-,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굉장히 좀 많은 걸 깨달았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번 다이어트를 진행함에 있어서, 어, 조금 바쁠 때 시작을 해가지고 유산소를 좀 병행하지 못했고 초반에 근력 운동을 강도 있게 뽑아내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체지방을 걷어낼 건덕지가 사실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밖에 없어서 계속 일주일에 오 그램씩 십 그램씩 줄여 나가다 보니까 퍼포먼스는 퍼포먼스대로 떨어지고 또 근육도 사이즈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체중은 줄어드는데 이거 오히려 몸이 더 막 부어 보이고 안에서 근육이 강하게 밀고 나오지 못하니까 더 약간 좀 수분이 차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, 그것도 이번에 느꼈던 것 중에 하나라 아마 다음 다이어트를 할 때는 무조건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는 방법은 가장 후반에 후반에 후반, 진짜 최후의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유산소랑 근력을 강도 있게 하는 게 진짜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이번에 좀 깨달았어요. 근데 어쨌든 이 정도 몸 상태였고 진행하면서도 뭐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그냥 여름이라 한번 빼본 거라서 이 정도 체지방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사월 십오일, 그리고 이건 오월 구일, 이거는 유월 십사일입니다. 안녕!